설명절 잘 지내셨어요? 누가 그렇게 올렸더라고요. 손님 같은 가족들이 아직 있어요. <laughs> 손님 같은 가족들이 아직 안 가고 있다고 그래서 웃었는데 아무 일 없이 오늘 또 이렇게 교회에 함께나 예배 자리에 있음이 은혜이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하던 누가복음은 이제 24장 부활 장면을 남겨놓고 있어서 사순절이 되는 3월 첫째 주까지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의 사명과 하나님이 동행하시겠다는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려는데요. 오늘 그 일부와 전체 그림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었고 우리가 지금 매일 성경을 통해서 묵상하고 있는 여호수아서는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야기예요. 여호수아서는 1장 1절에 여호와의 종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해서 24장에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끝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세의 죽음에 대한 언급으로 시작해서 여호수아의 죽음을 보도하는 것으로 여호수아서 전체의 역사적 배경을 설정하고 있어요. 달리 표현하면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의 등장으로 시작해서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끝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죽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역사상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모세의 죽음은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것으로 모세 시대에서 여호수아 시대로, 광야 방황의 시대에서 안식의 시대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1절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그리고 2절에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라고 모세가 죽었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는데요. 이것은 모세의 죽음으로 그의 역할도 끝이 났고 그의 시대도 끝이 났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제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모세의 임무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서 약속의 땅 입구까지 데려오는 것이었어요. 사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애굽을 떠났고 어쩔 수 없어서 광야를 돌아다녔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가 가나안 땅 사람들과 싸워서 이겨야 하는 시대가 시작된 거예요. 그들은 모세 없는 이스라엘을 상상해 본 적이 아마 없었을 거예요. 가나안 정복을 모세에게 맡기는 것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좋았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에게 맡기십니다.
모세가 없을 때, 모세가 있지 않을 때, 그때 이스라엘의 수준이 그들의 신앙 수준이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 수준은 언제 드러나게 될까요? 여호수아는 모세처럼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런 여호수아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가를 이 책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땅에 대한 약속은 여호수아서에 와서 비로소 실현되는데요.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방식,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지는 방식과 그 땅에서 살아가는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밝히는 책이에요. 여호수아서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과 가나안 땅에서 승리하는 전쟁 이야기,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을 분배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한 전쟁은 하나님께서 직접 참여하셔서 그 전쟁에 참여하셔서 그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싸움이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이스라엘은 그 땅에서 야훼 하나님의 왕적 통치를 경험하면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가나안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족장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었고 그 땅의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 백성의 자격으로 그 땅에 살게 될 거예요. 1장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군사적인 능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 은혜로 주어질 선물인 것을 밝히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1장은 책 전체의 신학적 주제를 요약하고 이야기의 방향을 설정하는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장은요, 이방인의 구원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가나안에 미천한 여인 라합이 야훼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언약 백성의 일원이 되는 복을 얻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정체성을 규명하는 것으로 이스라엘은 야훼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신앙 공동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라합처럼 구원의 자리에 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면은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을 기술하는 단락으로 3장부터 5장까지 이어지는데요. 이 단락의 이야기는 요단강을 건너기 위한 준비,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는 것, 12돌을 취하는 사건, 그리고 기념비를 세우는 내용으로 이어지고요. 이 요단강을 건너는 전체 이야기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물인 언약궤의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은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보여주는 것이고, 가나안 입구에서 요단강을 건넌 것은 홍해를 건너는 것을 연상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또 한 번의 홍해를 건너는 체험이었어요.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다루고 있는데, 앞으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끌고 가야 할 약속의 땅 가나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이었죠. 창세기 12장에는 아브라함이 먼저 약속을 받았고, 그 후 26장에 이삭이 받고 그리고 야곱에게로 이어지는데요. 이런 배경으로 볼 때 가나안 땅 정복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사건이에요. 그 약속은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호수아에서 가나안 땅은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는 야훼의 기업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땅이지만 동시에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취해야 하는 곳이고, 이스라엘은 야훼 언약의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자격으로 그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지속적으로 살 수 있는 조건도 언약에 충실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 같은 능력이나 카리스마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여호수아가 어떻게 가나안을 정복하고 약속의 땅을 차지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로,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이끌어오게 하셨어요. 애굽에서부터 가나안을 눈앞에 두기까지 모세에게 놀라운 기적적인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은혜로 구원하셨고 거기에 하나님 나라 백성의 가치가 무엇인지 법으로 주셨어요. 이제 이스라엘은 그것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요. 바로 그 자리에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로 세워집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정으로 40년의 광야 경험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새로운 가치를 품은 나라를 세워야 합니다.
이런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의 생애 대부분을 전쟁을 하죠. 거의 대부분 생애 대부분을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가 누구이고 가나안이 무엇인지 그 정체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가나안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지만 그렇다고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싸워서 쟁취하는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은 하나님께서 약속하는 땅이지만 그곳은 우리가 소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하신 것을 만들어내는 땅이에요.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은 잘 먹고 잘 사는 부강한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들이 힘써야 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 공동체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나안에서 일어나는 전쟁의 성격이고 이스라엘은 가나안에서 그 싸움을 하게 될 것인데 그 싸움은 사사기를 거쳐서 구약 전반에 걸쳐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이러한 가나안 싸움의 정체를 여호수아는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려워합니다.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요. 이 싸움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여호수아의 시작에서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드러낸 표현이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그런 것들인데 8번이나 나와요. 이런 표현들은 여호수아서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성품이고 어떤 분이 하나님의 표정들이다, 하나님의 마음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당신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면서 그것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러니 말씀과 함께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1장 9절에 다시 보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 안에 가나안 전쟁의 성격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 이제 그에게는 강해져야 할 일이 생길 것이고요. 담대해야 할 일이 생길 거예요. 두려움을 이겨내야 할 일이 생길 것이고 그가 놀라 자빠지는 일이 생길 것인데 여러분, 바로 이것이 가나안 정복이 가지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하는 곳이 아니래요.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자리를 뜻하는 곳이라고 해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가나안은 강하고 담대해야 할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서 제일 먼저 한 일은 전쟁이었죠. 이 가나안 전쟁은 광야와는 다른 전쟁이에요. 광야는 통과해야 하는 나그네 길이에요. 광야는 정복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가나안 전쟁에서의 승리는 땅을 정복하는 것이고 그 땅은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었어요. 존 리치라는 스코틀랜드 목사님은 애굽에서 가나안까지라는 책에서 가나안에 대해 정확한 이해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은 천국의 모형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는 모습의 모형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서 드러나는 가장 중요한 강조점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가나안은 천국의 모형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는 모습의 모형입니다. 또 우리가 가나안 정복에 대한 오해, 곧 정복에 대한 오해로 파생되는 부작용은 교회나 선교 등 신앙생활 여러 분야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사람들은 선교를 마치 땅을 정복하는 것처럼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모습에서 땅을 밟으면서 돌고 돌고 도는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그들이 여리고를 돌고 돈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는 대로, 우리도 가끔 쓰고 있는 대로 돌고 돌며 무너진다는 뜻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리고를 돌고 도는 것은 도는 것이 메시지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의 방식을 드러내는 사건이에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손가락, 개, 반려동물을 키우면, 개를 키우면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지모 이렇게 방향을 가리키면은 개가 어디를 볼까요? 손가락을 본다는 거예요. 진짜 가리키는 곳을 하는 것은 손가락이 아닌데 이것만 쳐다보고 있다는 거죠. 얘가 아니고 가리키는 그 길을 봐야 하는데, 우리가 돌고 돈다는 것은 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도는 것이 메시지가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의 방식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에 몇 가지 주의를 끄는 표현들이 있는데 그중에 오늘 안 읽었지만 11절을 보면은요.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이 말씀에서 이제까지 내용과 다른 점이 보입니다. 바로 준비인데요. 광야에서는 매일 만나가 내렸기 때문에 양식을 준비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러나 가나안은 준비해야 합니다. 곧 자기를 책임져야 하는 땅이에요. 가나안은 하나님의 자녀의 수준이 드러나게 되는 곳이고 가나안은 믿음의 내용에 대해 책임을 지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수준이 드러나는 곳이고요. 우리가 자기를 책임져야 할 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은 피안의 세계를 보여주는 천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3장 4장을 보면 가나안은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고요. 이 현재가 성도들이 믿음과 순종으로 정복해야 할 땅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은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가 공간이면서 영적인 곳이라는 거예요. 에베소 6장에 보면 바울은 이곳에서 영적 전쟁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가나안은 피안의 세계를 동경하는 현실 도피적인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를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데 아무런 걸림돌이 없는 것처럼 마치 가나안이 텅 비어 있어서 건너라 가라 들어가라 일어나 건너가라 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하나하나가 사실은 실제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널 수 있는 배가 없었고요. 가나안 땅에는 무려 33개 도시국가가 성을 쌓고 자기 땅을 지키고 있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일어나서 그냥 건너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서 하나님이 가장 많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 두려워 말라, 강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놀라지 말라 라고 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이런 표현들은 여호수아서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표정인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 이런 표정을 지으신 이유는 여호수아에게서 무엇인가 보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1장에 반복되는 하나님의 격려 속에서 우리는 여호수아가 그에게 주어진 역할에 대해서 매우 두려워했고 불안해하고 놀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펼치기 전까지는 그에 대한 우리의 이미지는 매우 긍정적인 보고를 했던 사람이고 그의 가나안 점령에 대한 사건 때문에 용감한 군인의 모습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에게는 그런 요소가 없어 보인다고 해요. 다시 말하면 모세의 뒤를 이을 만한 리더십이 드러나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기 있는 리더십이 무엇인가를 여호수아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는 위인전이 아니에요. 여호수아를 본받으라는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에게도 불안과 두려움과 초라함, 불순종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궁극적으로 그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는요, 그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가끔씩 매우 자주 인간을 우상화하거나 인간에 대한 실망을 벗삼아 살곤 하는데요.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인간을 다루시고 다듬으시고 처음 지으신 존귀한 목적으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구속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입니다. 우리가 그 속에 들어있어요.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 늘 말씀드렸어요. 우리에게 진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요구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늘의 유업을 향해 나아가는 광야 백성들이에요. 약속하신 나라에는 안식과 평화와 영광이 있을 거예요. 모든 눈물을 씻기시고 다함이 없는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포기하거나 주저앉지 않고 인내로 싸우며 소명을 성취하려면 여러분, 무엇이 필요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먼저 하나님께 대한 굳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모세가 죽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성취해야 할 사명과 구체적인 땅의 범위까지 정해주셨어요. 모세가 죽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중단되지 않았고요. 세대는 바뀌고 역사는 달라져도 하나님은 반드시 뜻을 이룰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지치지 않고 끝까지 인내로 나아갈 수 있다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포기하거나 주저앉지 않고 인내로 싸우기 위해 필요한 것은 두려움을 이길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함께하며 결코 떠나거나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독려하셨고요. 무거운 책임 앞에 긴장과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를 이기고 용기를 내게 하는 것은 말씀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대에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의 음성, 그분의 음성 듣는 일을 힘쓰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라요.
마지막으로 약속하신 기업을 얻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일입니다. 지시한 율법을 다 지켜서 치우치지 말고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묵상하라고 말씀하셔요. 그게 승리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창과 칼이 아닌 순종에 달려 있어요. 지금 우리 일상에서 만나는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움에서 이기고 약속하신 축복을 얻기 원한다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순종의 출발은 말씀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 우리 지금 표현한다는 묵상하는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일어나 건너서 가라고 하셔요. 믿고 순종하며 실천할 때 비로소 약속은 성취될 것이고요. 아무런 노력과 수고 없이 저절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어요. 발바닥으로 밟는 곳만 내 소유가 될 것이라고 하셨고요. 막연한 기대로 바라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고 하셔요. 내 손길과 발길이 미쳐야 할 영역이 있다면 여러분 함께 일어나 실행에 옮겨봅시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필요한 유일한 조건은 믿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그 일을 기억함으로써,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순종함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이 친히 그리고 앞서 싸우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형통이 아니면 그것은 참된 부여와 평화가 될 수가 없어요. 군비 확충이 아닌 내가 뭔가를 다지는 것이, 내 곳간을 채우는 것이 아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그것이 강함과 담대함, 평탄함과 형통함의 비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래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힘과 용기를 가지라고 명령하시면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고 덧붙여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호수아의 성공은 그의 담대함에만 의존하지 않았지요. 오히려 그는 다시 한번, 아니 매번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상기해야 했어요. 앞서 여호수아는 어디로 가든지 7절 말씀에 보면 어디로 가든지 성공하기 위해 율법에 순종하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9절에 이제 하나님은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겠다고 동행을 약속하십니다.
똑같은 말씀이 아니에요. 분명 여호수아의 순종과 담대함은 성공의 필수 요건이었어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는 순종과 담대함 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가 없다면 가나안은 이스라엘의 힘이나 담대함으로만으로 차지할 수 없는 땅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지금 우리의 삶의 모양이 어떠하든지 여러 가지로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로 격려하면서 위로하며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적용되는 싸움에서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백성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그에 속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믿음으로 살고 복된 생명의 통로로 살기를 힘쓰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고요. 우리와 함께 하셔요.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